아, 이 시간에 목회기도 시간입니다. 이루어야 될 소망이 있거나 해결해야 될 삶의 문제가 있으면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요. 또 제가 기도하는 중에 아픈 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믿음을 가지고 아픈 부위에 손을 얹으시고, 또 여러분 사랑하는 어떤 분이 아프시면 그를 정말 떠올리면서 함께 기도하면 주님은 치료하는 권능을 나타내신다고 하셨고, 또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 승천하셨을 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주여 손을 내밀어 우리를 고쳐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아, 병고침을 위한 기도는 우리 기독교인의 아주 독특한 특징이고 또 예배의 한 순서입니다. 아, 이 시간에 기도하면 여러분의 병도 고쳐주시고 사랑하는 분들의 병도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킨다고 하셨고 혹 죄를 지었을지라도 용서하신다 하셨으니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 우리를 제삼자의 입장에서 잘하나 못하나 판단하는 심판자가 아니라 우리의 친부모가 되셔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또 인생을 잘 살아가도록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고, 때로 인생을 살 때 우리가 너무 힘에 겨워 어찌할 바를 모를 때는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등에 업으시거나 팔로 안으셔서 그 환난을 다 지나가게 하시는 그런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 덕분에 오늘 우리가 살고 있고 우리가 숨을 쉬고 있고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거룩한 성도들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싸우니 주여, 문제와 사건 앞에 가슴을 쥐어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문제와 사건을 다 풀어 해결하여 주옵시며 저들의 인생의 고통과 고초를 다 바꾸어서 기쁨과 즐거움이 되도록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나사렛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주께서 선언하신 그 말씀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의 선언이심으로 오늘 이 시간도 이 자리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는 말씀을 의지하여 주 예수님의 선포하신 말씀을 선언합니다. 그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에바다, 열려라, 풀려라, 해결될지어다. 달리다 쿰, 살아나라, 일어나라, 소생하고 회복할지어다.
예수님 안에는 아버지 놀라운 행복이 있고 주를 믿는 자에게는 큰 언약이 있는데 우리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자라 하였으므로 우리를 축복하는 자 더불어 복을 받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 그 저주가 우리에게 미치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임하며 그들이 빌었던 그 저주의 그 총량만큼 오히려 우리에게는 큰 축복이 되어 돌아온다는 사실을 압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자로서 멋지게 이 세상을 감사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지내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상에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주어 넉넉하게 하시고 부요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또한 화평의 언약으로 묶인 자들이오므로 우리의 아버지 사방팔방으로 악한 짐승 맹수 같은 아버지 독하고 우리의 목숨을 앗아가려고 하는 협박하는 모든 것들이 다 물러가게 하옵시고 원수가 우리를 치러 한 길로 왔으나 오히려 일곱 길로 혼비백산하여 도망하는 진정한 승리가 우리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화평의 언약이 우리 성도들의 삶에 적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손으로 수고하는 일이 복되게 하시고 저들의 자녀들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 주님 주시는 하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여 땅의 부유함과 더불어 평생을 누리는 축복된 인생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부모들도 복을 받고 자녀들도 복을 받는데 그 중심에 우리 하나님이 계시오니 모든 성도들이 일상에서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아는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안에서 문제와 사건이 풀어지고 예수 안에서 사업을 하고 예수 안에서 경제활동을 하고 예수 안에서 세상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살림하는 모든 성도들 영원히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며 내일이 오늘보다 다음 주가 이번 주보다 다음 달 이번 달보다 내년이 금년보다 더 나아지고 번성하여 넉넉하고 부유하고 풍성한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마음껏 감당하는 생애가 되도록 주여 하늘의 문을 여시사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 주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형통할지어다. 문제와 사건은 다 해결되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상황 가운데 동쪽 서쪽 남쪽 북쪽이 다 저들을 돕는 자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바다의 풍부가 몰려오게 하옵소서. 모래 속에 감추인 보화를 찾아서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그런 축복을 내려 주옵시고 이스라엘의 아셀 지파가 받았던 그 엄청난 축복, 그 올리브유를 통하여 주시는 그 축복처럼 우리 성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 성경에 기록한 축복이 온전하게 우리 성도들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아버지 문제와 사건으로 눈물 짓는 것 더 이상 그 눈물이 아니라 결국 그것이 기쁨의 눈물로 뒤바뀔 줄 믿습니다. 다윗처럼 덩실덩실 춤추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 주님의 철장으로 지키시는 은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둘러싼 성곽이 되어 우리를 둘러 진쳐주심으로 우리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성벽을 쌓아 올릴 필요가 없다고 하셨고, 욥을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우리를 은혜의 울타리 안에 두셔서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속에서 아름다운 일들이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는 죽을 일이 쌓여 있습니다. 각종 아버지 가지각색의 범죄, 자연의 재앙, 지진, 온갖 종류의 아버지 하나님 악한 일들, 심지어 교통사고, 온갖 아버지 세상의 사람들이 상상하지도 못하는 엄청난 재앙과 재난들이 이 세상에 넘쳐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그와 같은 재앙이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고 천인이 만인이 우리 앞에 죽어질지언정, 우리 옆에 엎어질지언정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여호와의 보호하심의 날개가 우리를 품어주심으로 우리를 평안케 하신다는 그 말씀을 이루어 주옵소서. 영원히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자본주의 세상에 살지만 만나를 주실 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르지 아니한 것처럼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소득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을 따라 만족한 인생을 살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꼭 고대 강실 같은 집에서 산의 진미를 먹으며 떵떵거리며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삶으로 항상 찬양이 넘쳐나고 기뻐할 일이 넘쳐나고 감사가 끊이지 않는 삶이 진정한 축복이오니 이러한 축복된 인생 우리 성도들이 다 살아 누리게 하옵소서. 가정에 웃음이 있고 놀이가 있고 즐거움이 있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삶이 하루하루를 사는 동안에 이십사 시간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여 주님이 주시는 삶에 여백이 있게 하여 주셔서 쉴 수도 있게 하여 주시고 즐거운 일도 아버지 넘쳐나게 도와 주옵소서. 심지어 병상에서 병과 싸우는 중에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런 놀라운 비결이 우리 성도들의 삶에 넘쳐나게 하옵소서. 부모도 즐겁고 자녀도 즐겁고 자손도 즐거운 그런 행복한 가정들 다 되도록 주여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성도들이 온 교회에 가득가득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이 성전을 통하여 이 제단을 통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하는 위대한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제 오늘부터 대한민국은 대선 정국에 들어갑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선 후보들이 들러서고 아버지 한 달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유세를 하며 아버지 차기 대통령을 뽑는 이 모든 과정 평화롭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그 어떠한 테러나 그 어떠한 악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막아주시옵시고 평화롭게 온 성도들이 온 백성들이 두루두루 아버지 미래의 대한민국, 행복한 대한민국, 정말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살고 싶어하는 대한민국을 이끌어나가고 남과 북이 갈라진 이 대한민국을 통일의 대한민국으로 이끌어가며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선교하는 나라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정부가 들어서게 도와주시고 그러한 리더가 세워지게 하옵시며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세상 살 때 정치 쪽은 신경 안 쓰고도 멋지게 자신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완전히 지금 바닥을 치고 있는 내수 경기가 바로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셔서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하고 아버지 세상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아버지 사업장마다 가정마다 개인마다 기쁨으로 차고 넘치는 충만된 대한민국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북녘 땅의 동포들도 불쌍히 여겨주셔서 통일 대한민국을 이룰 수 있도록 주여 이 나라 이 민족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대한민국의 복을 허락하옵소서. 내 나라가 평안해야 우리가 복음을 전합니다. 내 나라가 잘 살아야 우리 성도들도 잘 삽니다. 주여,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연약한 성도들의 평화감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하였사오니 주님 이 시간 강력한 치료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수리부터 발바닥에 이르기까지 온 육체와 정신 속에 있는 온갖 종류 가지각색의 질환과 질병에서 깨끗하게 병남을 받을지어다. 온갖 종류의 병 안에서 깨끗하게 이 시간 놓임을 받을지어다. 병상에서 일어날지어다. 약과 받고 있는 치료가 효능을 발휘할지어다. 노년에 이르는 성도들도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모세처럼 아버지 하나님이여 눈이 흐려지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는 그러한 복된 노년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의 능하신 손에 맡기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